하나님 말씀 받습니다. 시편 42편 6절에서부터 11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42편 6절에서부터 11절까지입니다. 시편 42편 6절에서부터 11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같이 말씀 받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 하나님이여, 내 영혼이 내 속에서 낙심이 되므로 내가 요단 땅과 헤르몬과 미살 산에서 주를 기억하나이다. 주의 폭포 소리에 깊은 바다가 서로 부르며 주의 모든 파도와 물결이 나를 휩쓸었나이다. 낮에는 여호와께서 그의 인자하심을 베푸시고 밤에는 그의 찬송이 내게 있어 생명의 하나님께 기도하리로다. 내 반석이신 하나님께 말하기를 어찌하여 나를 잊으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압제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니이까 하리로다. 내 뼈를 찌르는 칼같이 내 대적이 나를 비방하여 늘 내게 말하기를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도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오늘 시편 40편 6절에서 11절의 말씀을 가지고 고난을 극복하는 방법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시편 기자는 고라 자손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시편 기자는 자신의 상황이 녹록치 않다라는 사실을 9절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9절 읽어볼까요? 시작. 내 반석이신 하나님께 말하기를 어찌하여 나를 잊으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압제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나이까 하리로다. 지금 시편 기자는 원수의 압제들 가운데 있다, 이렇게 지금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원수들의 압제다라는 이야기는 내가 원수들을 이기고 극복할 만한 힘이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원수의 공격에 내가 전혀 저항할 수 있는, 방어할 수 있는 그 모든 능력이 없는 상태. 여러분, 그러니까 이 원수의 압제가 오늘 시편 기자에게 고난이 되고 고통이 되는 것이지요. 그리고 이 시편 기자는 이 대적들의 압제가 자신들에게 어떤 고통을 주는지도 밝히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10절 읽어볼까요? 시작. 내 뼈를 찌르는 칼같이 내 대적이 나를 비방하여 늘 내게 말하기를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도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 시편 기자는 대적들로 말미암아, 이 대적들의 원수들의 압제로 말미암아, 그들의 공격으로 말미암아 그의 심령 가운데, 그의 이 마음 가운데 엄청난 큰 고통이 있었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오늘 본문에서 내 뼈를 찌르는 칼같이 그 대적이 나를 비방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뼈를 칼로 찌르는 듯한, 여러분, 살을 찌르는 듯한 더 큰 고통이 이 뼈를 찌르는 고통이지요. 이 고통이 있다는 사실을 지금 표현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정도의 자신이 경험하고 있는 이 아픔을 뼈에 칼로 찌르는 듯하다라는 이 고백을 한다는 이야기는 어떻게 보면 인간의 의지로 이기기 쉽지 않은, 인간의 어떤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 어떤 모든 힘으로도 견디기 쉽지 않은 그런 고통이 자기에게 찾아왔다라는 사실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6절에 보니까 대적들의 이런 공격으로 이런 고통을 당하고 있을 때 결국 이 모든 고통으로 이 시편 기자에게 어떠한 결과가 왔는지도 설명을 하고 있죠. 우리 한번 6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 영혼이 내 속에서 낙심이 되므로 내가 요단 땅과 헤브론과 미살산에서 주를 기억하니라. 여러분, 결국 이 모든 원수들의 고난, 압제, 이로 말미암아 자신의 뼈가 칼로 찌르는 듯한 고통이 왔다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 모든 것들로 말미암아 시편 기자에게 찾아온 고통이 뭐냐면 바로 낙심이었습니다. 낙심. 여러분, 우리의 삶에 모든 힘듦, 어려움, 이걸 결국 한 두 가지로 요약해 본다면요, 바로 육체적인 고통과 정신적인 고통, 육체적인 힘듦과 바로 정신적인 힘듦으로 우리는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이런 육체적인 힘듦, 이것도 고통이긴 하죠. 그러나 우리의 삶 가운데 더 큰 피폐함을 가져다 주는 건 뭐냐면 바로 이 정신적인 힘듦입니다. 사람에게 낙심이 찾아오면 사람들은 그 낙심 때문에 어떻게 보면요, 기본적인 욕망마저도 거부하게 됩니다. 그래서 잠도 설치게 되는 것이고 이런 밥맛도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멀쩡했다가 가만히 있다가 여러분 낙심이 찾아오면 낙심이 될 수 있는 그 요소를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 점점점 절망이 찾아오게 되는 것이고, 여러분 더욱더 우리 삶 속에서 희망이라는 단어는 이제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낙심의 폭이 이런 식으로 점점점 커지다 보면요, 사람의 이제 의욕도 상실하게 되는 것입니다. 더 이상 이 모든 걸 극복하려는 의지마저도 없어지게 되는 것이고, 이 모든 것을 해결하려는 여러분 그 모든 의도도 다 포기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다 보면 결국 여러분 삶에 대한 의지마저도 포기하게 되는 것이죠. 지금 시편 기자는 자신의 원수들의 압제로 말미암아 지금 자신에게 지금 이런 낙심이 찾아왔다라는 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쉽게 이야기할 수 있죠. 낙심이 찾아올 때 그 낙심을 거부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낙심을 그냥 우리가 저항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여러분, 이 낙심이라는 것은 나의 허락이 있을 때 낙심이 되는 게 아니에요. 나의 허락과는 상관없이, 여러분 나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심지어는 내가 지금 낙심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조차 할 수 없을 그 여러분 순간에 우리에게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다 보니까 이 낙심이 찾아오면요, 우리는 낙심을 거부하기보다는 여러분 낙심을 포용하고 낙심을 수용하고 여러분 낙심할 수밖에 없는 자신의 상황을 인정하는 방향으로 갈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를 낙심케 하는 요소가 지금 우리 주변에 있거든요. 우리를 절망케 만드는 모든 상황들이 전혀 변함없이 계속해서 날카로운 눈빛으로 우리를 노려보고 있거든요. 여러분, 그러기 때문에 우리는 계속해서 극복해야 된다, 일어나야 된다, 다시 한번 소망을 가져야 된다, 우리는 그렇게 마음 가운데 먹고 있지만 여러분 낙심 가운데 이 모든 것들이 여러분 그렇게 쉬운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시편 기자도 마찬가지였어요. 여러분, 그러면서 그는 이러한 낙심으로 말미암아 자신의 상황이 어떻게 되었는지 7절에서 시편 42편 7절에서 고백을 합니다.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나를 부르며 주의 모든 파도와 물결이 나를 휩쓸었나이다. 여러분, 여기서 보면 주의 폭포 소리에 깊은 바다가 서로 부르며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것은 깊은 바다가 서로 부른다라는 표현은 깊음이 깊음을 부른다라고 원문에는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여기서 주의 폭포 소리라 하면 우리가 긍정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지만, 여러분 하나님께서 만들으신 이 모든 것들, 모든 폭포 소리마저도 그에게 어떤 고통과 아픔을 준다라는 의미입니다. 또 여러분 주의 모든 파도가 물결이 나를 휩쓸었다라고 표현하고 있지요. 그러니까 결국 모든 물결이 나를 휩쓸었다. 파도가 나를 여러분 계속해서 부른다. 깊음이 깊음이 나를 부른다. 여러분 이 고백은 결국 <clears throat> 자신의 삶 가운데 자신이 극복할 수 없는 여러 가지 모든 고난과 아픔으로 자신이 온전히 휘둘러지게 되었다라는 표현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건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을 사랑했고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 영광을 위해서 최선을 다했던 고라자손일지라도 여러분 그의 삶 가운데 이런 아픔이 찾아온 것처럼 우리 인생에도 여러분 우리가 수용하지도 않았고 그리고 허락하지도 않았던 여러 가지 많은 고난과 아픔과 역경이 우리에게 찾아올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름대로 그걸 극복하려고 하지만 때로는 내가 가지고 있는 그 능력보다 훨씬 더 위대한, 더 여러분 웅장한 그런 고난이 찾아오면 우리도 어쩔 수 없이 여러분 이런 고난과 이런 고백을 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고난이요 찾아온다는 것은 모든 상황이 다 힘들고 어렵기 때문에 고난이 찾아오는 게 아니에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어떤 우리의 삶 가운데 풍성한 부분도 있어요. 넉넉한 부분도 있고 나름대로 감사의 고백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많은 감사의 고백 가운데 어떤 하나의 일부가 한 영역에서 여러분 내가 전혀 감당할 수 없는 여러분 큰 바람이 불면 우리는 그것을 또한 모든 것이 다 사라진 듯한 고난의 고통으로 다가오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뭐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여러분, 물질적으로는 그렇게 큰 문제가 없을 수 있어요. 나름대로 뭐 살아가는데 그렇게 큰 어려움은 없습니다. 모든 환경, 건강에도 그렇게 큰 어려움은 없어요. 그런데 이러한 부분은 문제가 없는데 갑자기 자녀의 문제가 생겼어요. 그리고 그 자녀의 문제는 내가 할 수 있는 능력 바깥의 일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결국 이것이 우리에게 고난이 된다는 거예요. 또 자녀와 건강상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갑자기 어떤 물질적인 고난이 찾아왔어요. 아픔이 찾아왔다고요. 인생에 나아가는 어떤 한 부분에서 어떤 역경이 찾아왔습니다. 그러면 다른 모든 감사할 조건들이 있긴 하지만, 채워지는 부분도 있긴 하지만, 그러나 아직 채워지지 않은 그 부분, 나에게 내 능력으로 어떻게 극복하기 쉽지 않은 그 어떤 한 영역 때문에 우리의 삶 가운데 이런 고난이 찾아오고 역경이 찾아오고 낙심이 찾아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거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여러분, 우리는 이 모든 위기와 역경들을 전혀 피할 수 없습니다. 감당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수용할 수밖에 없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중요한 건 뭘 말하냐면요, 고난이 온다는 것은 결국 어쩔 수 없는 현실이라고 친다면 결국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될 태도는 그 고난이 왔을 때 우리가 그 고난 앞에서 어떤 태도, 어떤 선택을 하느냐. 여러분, 이건 우리가 결정할 수 있고 우리가 선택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결국 하나님의 기뻐하는 그리스도인은 최악의 상황에서 최악의 선택을 해서는 아니 된다는 이야기인 것이죠. 우리는 힘들더라도 우리는 그 안에서 최선의 선택을 할 수 있는 지혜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시편 기자는 우리에게 과연 무엇이 최선의 선택인가, 무엇을 어떤 선택이 최선의 선택인가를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시편 42편 8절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밤에는 그의 찬송이 내게 있어 생명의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는 제일 먼저 뭐라고 합니까? 낮에는 여호와께서 주의 인자하심을 베푼다라고 지금 표현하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 본문의 시제는요, 오늘 본문 낮에는 여호와께서 그의 인자하심을 베푸시고라는 이 본문의 시제는요, 미완료 시제로 되어 있습니다. 미완료 시제는 주로 과거형으로 번역하는 것이 이제 자연스럽습니다. 그러니까 시편 기자는 지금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현실 가운데 있습니다. 고난 가운데 있고요, 역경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면 이 선택 가운데 그가 지금 했던 일은 뭐냐면 오늘 본문에 보니까 낮에는 여호와께 그의 인자하심을 베푸시고, 이 고백을 뭘 말하냐면 그는 지금 고난은 있지만 아픔이 있지만 그는 그 고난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베풀었던 때를 기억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현실은 아프지만 과거에 하나님께서 자신의 삶 가운데 인자하심을 베풀었던 그 은혜, 하나님이 과거에 자기를 고난 가운데 보호해 주셨던 그 놀라운 하나님의 손길들, 인도하심, 여러분 이것을 지금 계속 기억하고 있는 거예요. 그걸 기억하면서 지금 하나님께서 그 인자하심을 베풀었다라고 지금 계속해서 고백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고백을 하니까 결국 그가 밤에는 어떤 태도로 일관합니까? 오늘 후반에 보니까 뭐라 그래요? 밤에는 그의 찬송이 내게 있어 생명의 하나님께 기도하리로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고난이 있는데 그런 말미암아 힘들어 죽겠는데 밤에는 그가 하는 일이 뭐냐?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찬양이 내게 있어. 결국 그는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고 경배하고 있고 생명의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결국 낙심이 찾아왔을 때, 절망이 찾아왔을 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뭐냐? 여러분 그 낙심의 원인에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아무것도 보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손길이 전혀 내 삶 가운데 펼쳐지지 않는 그 순간에 우리는 과거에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셨고 과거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역사하셨고 과거에 하나님이 우리를 여전히 여러분 보호해 주셨던 그 기억을 끄집어낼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걸 생각해낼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걸 생각해낼 때 과거에 그렇게 도우셨던 그 하나님을 근거로 현재를 그리고 미래를 다시 한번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기도로 생명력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된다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신앙생활은 저절로 되는 게 아닙니다. 그냥 하다 보니까 신앙생활이 되었어요. 여러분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그냥 하다 보니까 어떻게 하다 보니까 내 믿음과 신앙이 성장했어요. 여러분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신앙의 성장은 하나님을 생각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의도적으로 의지적으로 하나님을 생각하는 노력과 시도가 있을 때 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상황에 따라 변하는 내 감정을 앞세우는 것이 아니라 철저히 이성적으로 나의 과거의 삶 가운데 역사하셨던 그 하나님을 기억하고 기억해내는 노력이 우리 안에 있어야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당장은 하나님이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현실의 고난이 하나님보다 더 위대해 보이고 하나님마저도 지금의 고난을 전혀 해결할 수 없을 것처럼 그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럴지라도 우리는 과거 속에서 하나님이 여전히 인도하셨고 보호하셨던 그 흔적을 찾는다면 우리는 충분히 지금 이 현실의 이 모든 상황, 고난, 위기, 여러분 충분히 극복해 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고통을 당하는 것처럼, 위기의식을 경험하는 것처럼, 낙심이 되는 것처럼 과거의 어느 한 순간에도 우리도 동일하게 지금의 이 낙심이 찾아왔다는 것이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지금 여기 있을 수 있었던 이유는 뭐냐? 그 낙심 속에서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를 보호해 주셨기 때문에 지금 오늘의 우리의 모습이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이 항상 우리의 삶 가운데 보인다, 보호하심이 항상 내 삶 가운데 바로 쉽게 우리는 체험할 수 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아요. 때로는 목사인 저도 하나님이 저에게 등을 돌린 것만 같은, 때로는 하나님의 눈길을 저에게서 이런 완전히 돌린 것만 같은 그런 상황을 저도 경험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건 내 생각이에요. 그건 하나님의 어떤 지금의 현재의 모습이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도우시고 계시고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고 내가 보이지 않는 또 다른 영역에서 하나님은 여전히 신실하게 일하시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창세기 12장에 보면 여러분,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 하나님이 약속하신 보여주신 가나안 땅으로 갔거든요. 그 가나안 땅에 가는데 그 땅에 갔는데도 불구하고 거기에 기근이 생깁니다. 너무나 기근이 발생이 심해서 그는 애굽으로 내려가요. 근데 애굽으로 내려갔을 때 여러분, 그 상황 가운데 그는 자기의 아내의 아리따움을 보고 자기가 여러분 죽임을 당할까 봐 자기 아내에게 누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자고 거래를 합니다. 그래서 결국 그렇게 누이라고 하니까 여러분, 애굽의 왕이 자기 아내를 데리고 가요. 여러분, 얼마나 그날 밤에 아브라함은 힘들었겠습니까? 얼마나 여러분 아브라함은 고통이었겠습니까? 네, 그랬겠죠? 행복했을까요? 자유로웠을까요? 전혀 그렇지 않죠. 근데 여러분, 아브라함은 어떤 것도 할 수가 없어요. 어떤 노력도 할 수가 없습니다. 왜? 왕이었거든요. 왕 앞에 여러분 그 어떤 시도도 할 수 없습니다. 도전도 할 수 없어요. 그리고 자기 실수가 있잖아요. 누이라고 속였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하나님은요, 아브라함이 전혀 여러분 인식하지 못하는 또 다른 영역에서 하나님은 그의 아내를 위하여 일하시고 계셨다는 거예요. 일하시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그 일하심은 뭐냐? 다음에 기회가 되면 한번 <laughs> 설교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결국 하나님은요, 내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 내게 등 돌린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내가 보이지 않는 또 다른 영역에서 여전히 우리를 위하여 일하시고 계시고 역사하고 계시고 행하시고 계시고 우리를 보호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결국 신앙생활은요, 이 하나님을 누가 빨리 인식하느냐예요. 누가 빨리 이 놀라운 하나님의 속성을 받아들이고 수용하느냐의 문제예요. 그걸 수용하면요, 풀무불에 들어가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자굴 속에 들어가는 그 위협 속에서도 하나님을 예배하고 경배할 수 있는 거예요. 진정한 생명력 있는 그리스도인은 언제 만들어지느냐? 평탄한 상황 가운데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위기와 고난 속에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 고난 속에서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신뢰할 것인가, 어떻게 하나님을 바라볼 것인가, 이 모든 훈련이 바로 그 아픔과 좌절과 역경과 고난과 위기 속에서 세워지고 만들어지고 완성이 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시편 기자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시편 40편 11절 읽어볼까요? 시작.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느냐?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을 말미암아 내 하나님께 여전히. 오늘 본문에 보면 결국 뭐랍니까? 오늘 본문은요, 이 언어가 좀 이상해요. 왜 이상하냐면 지금 내가 나한테 명령하고 있는 거예요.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망하느냐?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느냐? 이거 뭐예요? 자기 자신을 책망하고 있는 겁니다. 왜? 지금 여러분 7절에서 낙심이 찾아왔잖아요. 상황적으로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왜 그 가운데 낙심하느냐? 막 자기를 책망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또 자기 자신에게 계속해서 뭐라고 지금 주장하고 명령하고 있습니까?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는 거예요. 그가 나타나 도우심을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반드시 도우심 가운데 내게 나타나 주실 거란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낙심하지 말아라. 계속해서 그는 고난 가운데 자기 자신에게 이렇게 계속 세뇌시키고 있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은 내가 생각하는 대로 역사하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은 하나님 방법대로 이루시는 분이시고, 내가 생각하는 하나님이 진정한 하나님의 속성이 아니라 하나님은 내가 생각하는 것과는 다른 하나님의 올바른 속성으로 우리를 여전히 보호하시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고난이 찾아왔을 때 우리의 그 고난을 이기는 태도는 뭐냐?
다시 여호와를 기억해내는 것입니다. 다시 여호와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다시 여호와는 나를 절대로 외면치 아니하신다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이 진리를 회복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럴 때 똑같은 고난이지만 고난 속에서 우리는 다른 태도를 보이는 여러분들보다 건강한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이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 은혜가 충만하신 주님, 우리가 어떤 상황, 어떤 위치, 어떤 조건에 있을지라도 우리는 철저히 아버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생명나무를 선택함을 통하여서 더욱더 아버지 그 모든 위기를 극복해내는 하나님의 백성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귀한 담임 목사님 붙잡아 주시고 주의 은혜 가운데 아버지 아름답게 회복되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더 건강하고 강건케 주님이 역사하여 주시고 앞으로는 절대로 아버지 육신의 연약함이 나타나거나 드러나지 않도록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여호와여 하나님 다시 한번 건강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 나라 영광을 위한 분명한 여호와여 쓰임 받아야 될 하나님의 귀한 백성은 하나님이 반드시 세우시고 치유하시고 인도하신 줄로 믿사오니 여호와여 언제나 강건함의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를 위하여 기도하며 또한 여러 가지 많은 문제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풍성한 능력이 아름답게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께서 함께 하실 줄 믿사옵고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를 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시간 하나님께 다시 한번 간절히 기도하기 원합니다. 주님 귀한 담임 목사님 붙잡아 주시고 강건케 하여 주시며 지치지 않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문제 앞에서, 우리를 흔들어 놓는 모든 문제 앞에서 다시 한번 문제보다 위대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하나님께 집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시간 주의시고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여호와여 아버지 목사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여호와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놀라운 위로와 은혜와 권능과 힘이 함께하는 귀한 목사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